안녕하세요. 친절한 회계사 허승용입니다. 개인사업자 중에 이익이 높거나 성실신고 대상자가 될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은 법인전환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법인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영업권에 대해 평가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런저런 이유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업권 평가가 왜 필요한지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영업권 평가 왜 반드시 필요한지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인전환이라고 하면 개인사업자가 영위하던 사업을 신설법인으로 이전하는 절차를 말하는데요. 개인사업자가 하던 사업을 법인에게 양도하게 되면 당연히 양도하는 사업의 가치에 맞는 대가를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내가 하던 사업을 내가 만든 법인에게 넘기는 건데 왜 대가를 받아야 하느냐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법인은 나와는 다른 별개의 법인격을 가진 실체이기 때문에 결국 내가 남에게 사업을 넘기는 경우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하던 사업을 남에게 파는데 대가를 전혀 받지 않고 양도하는 경우는 없겠죠. 특히 이익이 많이 나는 사업의 경우에는 더욱 그렇고요. 이렇게 사업을 팔 때 개인 사업자가 가지고 있는 재고자산, 시설, 차입금과 같은 자산 부채만 넘기는 것이 아니라 고객, 영업비법, 마케팅 노하우 등 영업 전반에 관련된 무형의 자산도 같이 넘기게 되는데요. 이러한 무형자산을 세법에서는 영업권이라고 합니다. 일반 상거래에서는 흔히 권리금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영업권을 말하는데요. 주변에 음식점, 카페, 온라인 쇼핑몰과 같은 사업을 운영하다가 남에게 넘기는 경우에 권리금 없이 그냥 넘기는 경우는 못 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개인 사업자가 별개의 법인격을 가진 신설법인에게 영업권을 포함한 자산부채를 전체적으로 양도하는 절차이다 보니 절차도 복잡한데요. 영업권을 평가하려면 개인 기업의 결산이 되어야 하고 감정평가법인을 통해 영업권을 평가해야 하고 법인은 상법상 이사회, 주주총회와 같은 절차를 거쳐 영업권을 포함한 개인 사업자의 자산부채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회계사, 세무사, 감정평가사, 법무사에게 지불해야 되는 비용도 늘어나게 되는데요. 영업권 평가를 통한 사업 양수도 절차도 복잡하고 돈도 들고 어차피 내가 나한테 넘기는 건데 뭐 어때? 라고 생각하시면서 영업권 평가나 영업권 양수도 대가 없이 사업 양수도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영업권 평가와 영업권 대가 수수 없이 법인 전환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영업권 평가를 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영업권 평가에 따른 절세 효과입니다. 사업을 양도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영업권의 양도 대가는 세법상 기타소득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이때 영업권 금액의 60%가 필요경비로 인정이 돼서 40%만 소득금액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법인에서는 영업권 금액 전체에 대해 5년에 걸쳐 비용 처리가 되어 법인세를 줄여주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바로 절세의 포인트가 됩니다. 예를 들어 영업권 평가액이 1억 원인 경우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필요경비 60%를 공제하게 되면 기타소득 금액은 4천만 원이 되고요. 4천만 원에 대한 종합소득세는 462만 5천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계산의 편의상 지방소득세는 고려하지 않았고요. 여기에 추가로 4천만 원에 대한 건강보험료 14만 원이 부과됩니다. 다만 영업권 양도시에 사업소득이나 다른 종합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이 소득에 기타소득 금액 4천만 원이 추가되기 때문에 4천만 원에 대한 세금 효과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사업소득 금액이 1억 원이 있는 상태에서 기타소득 금액 4천만 원이 추가되는 경우 기타소득으로 인한 소득세 증가 금액은 1,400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추가되는 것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 기타소득 금액 4천만 원에 대해 건강보험료율 7.85%를 곱한 314만 원의 건강보험료가 추가됩니다. 소득세와 건강보험료를 합치면 1,714만 원이 되는데요. 이 금액을 납부하면 개인이 법인으로부터 1억 원을 합법적으로 가져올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다만 한 가지 고려하실 부분은 영업권 평가를 통해 법인 전환을 하는 경우 법인 전환 시점에 기타소득에 대한 과세가 먼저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타소득에 대한 소득세와 건강보험료 납부를 먼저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금과 건강보험료를 먼저 납부하게 되면서 감정평가 수수료 등도 내야 하다 보니 내가 손해보는 것 아닌지 하는 착각을 하게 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영업권 평가를 하지 않고 신설법인에서 급여나 상여와 같은 근로소득을 통해 1억 원을 추가로 가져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표이사로서 급여 1억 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급여 인상 또는 상여를 통해 1억 원을 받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득공제 금액은 1,000만 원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급여가 1억 원인 상황에서는 근로소득에 대한 소득세가 1234만 원이 발생하는데요. 여기에 근로소득 1억 원이 추가가 되면 소득세는 4,593만 원으로 약 3,395만 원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에 급여 증가액 1억 원에 대해 건강보험료 약 785만 원이 증가되는데요. 1억 원을 추가로 근로소득으로 가져오기 위해서는 소득세 3,395만 원과 건강보험료 785만 원을 더한 4,180만 원을 추가로 부담해야 합니다. 영업권 평가를 통해 사업 양수도를 하는 경우 1,714만 원을 부담하는 경우와 비교한다면 무려 2,466만 원이나 세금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영업권 평가 여부에 따라 세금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 바로 기타소득금액 계산 시 필요경비로 인정되는 60% 부분에 대해서는 소득세도 건강보험료도 부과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에 대한 절세 효과는 영업권 평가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같이 커지게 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급여나 상여의 경우도 영업권과 마찬가지로 법인의 비용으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영업권 평가 케이스와 비교해서 법인세에서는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절세 효과가 있다고 하면 영업권 평가 수수료 등과 같은 부대 비용이 어느 정도 든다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영업권 평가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개인 사업자의 순이익이 커서 영업권 금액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더욱더 그렇고요. 영업권 평가를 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로는 소득 누락에 따른 소득세와 가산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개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인 대표이사 주주로 있는 신설법인은 세법상 특수관계자에 해당이 됩니다. 신설법인이 개인 사업자가 하던 사업을 이어받아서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개인 사업자는 법인에게 사업 양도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하고, 이 대가는 세법상 인정이 되는 적정한 대가로 결정이 되어야 합니다. 즉, 개인 사업자는 법인 사업자에게 양도한 사업의 대가를 종합소득세 신고 시에 소득으로 포함하여 신고를 해야 하는 건데요. 만약 종합소득세 신고 때 이 부분을 누락하여 추후 과세관청에 적발이 되는 경우에는 누락된 소득에 대한 소득세는 물론이고 신고불성실 가산세 10%와 연 8%의 납부불성실 가산세를 부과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업권을 양수한 법인 입장에서는 정상적으로 대가를 주고 영업권을 양수한 경우에는 해당 영업권을 법인세 계산 시 5년에 걸쳐 비용 처리가 가능하지만, 이와 같은 부당행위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영업권을 장부에 기록할 수도 없고 비용 처리도 할 수 없게 되는 불이익도 발생하게 됩니다. 개인 사업자의 규모가 작고 이익이 거의 나지 않는 경우에는 사업 양도에 따른 차익, 즉 영업권이 크지 않기 때문에 세금이 크지 않을 수 있지만, 개인 사업자의 이익이 높은 경우에는 영업권 가액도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영업권 소득 누락에 따른 세금 리스크가 커지게 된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업권 평가를 왜 해야 하는지 두 가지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영업권 평가를 하지 않을 경우 절세의 기회를 날려버릴 수도 있고 심지어 소득 누락에 따른 세금 부과 문제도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만약 영업권 평가를 하지 않으시는 경우라면 얼마만큼의 절세 기회가 사라지게 되는지에 대해 꼭 계산해 보시고 전문가와 상의하여 최종 결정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친절한 회계사 허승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